근데 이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이게 전통적인 중대한 뇌졸중에 대한 분쟁인데, 사망한 경우, 사망했으면 장애평가 해요, 못해요?
못하죠.
못하죠. 사망했는데. 그럼 보험약관에서는 반드시 신경계 장애 이십오 퍼센트가 영구히 남아있어야 되는데 죽은 경우는 장애평가 못했잖아요. 그럼 약관에 위배된 거잖아요. 그럼 돈을 안 주는 게 맞죠.
완전
이제까지 안 줘왔고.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 사람 중대한 거잖아요. 생명까지 앗아갔어요. 그러니까 죽어서 돈을 못 받은 거예요. 살았으면 돈을 받는 건데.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냐. 보험의 취지를 가지고 판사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치명적 질병에 걸렸을 때 돈을 주는 거라며. 근데 이 사람은 치명적인 걸 뛰어넘어서 사망했는데 이 보험의 취지가 반대로 해석돼서 돈을 안 주는 게 맞아? 이제 그렇게 보신 거고, 어찌됐든 생존해서 검사를 했잖아요. 그러면 죽을 정도면 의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잖아요. 그거 자체가 이미 신경학적 결손이 영구적으로 나온 거야. 근데 그게 회복이 안 돼서 일찍 돌아가신 것 뿐이야. 그러니 돈 지급해 라고 이제 판결이 최근에 나왔어요. 이런 분도 있겠죠? 일 년을 누워 있었어요. 장애평가를 못해요. 이, 이분이 계속 악화가 되니까 그러다 죽었어요. 그럼 이 사람 장애평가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못하죠.
못하죠.
그런 거에 대한 판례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험사도 얘기할 수 있죠. 아니다, 장애에 대한 평가는 이 사람이 회복이 되고 의식이 있고 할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보험약관에서는 장애에 대한 평가를 반드시 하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일부 판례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유가족분들 억울하잖아요. 만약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단비를 받고 사망보험금을 받아도 똑같은 경우면 진단비 건너뛰고 사망보험금 받았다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별도의 특약이나 아니면 보험 상품에서 진단비를 받고 사망보험금을 받는 걸 별도의 사건 사고로 구분해서 보험금에 차등을 두고 있으면 너무 아깝잖아요. 한두 푼 차이가 날까요? 천, 이천 차이가 아니에요. 막 사천, 오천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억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약관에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신경학적 이상 증상이 영구적으로 있어가지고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이 일상생활 기본 동작 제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돼야 돼요. 그럼 죽었단 말이에요. 그럼 신경학적 평가를 못했으니 보험사 입장에서도 줄 수가 없다. 그러면 사망 선고한 의사가 장애진단 써줍니까? 장애평가 못했어요 이러죠. 그럼 약관에 죽지 않아야 됩니다. 넣든가. 네. 근데 그 약관 드러나가면 금감원에서 승인할까요? 승인 안 하죠.
해주겠죠.
설계사님들이 그 상품 팔라고 하겠습니까? 안 팔죠. 이런 판례가 결코 많진 않아요. 그런 사례가 한 이 년 전에 했었거든요. 어, 이거 진짜 문제 되겠네. 유가족들이 실의에 빠져 있는데 증권 하나하나 보시면서 봤을까? 과연 설계사님들이 금액 다르다는 거 인지하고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증권 봤더니 한 큐에 사망한 거랑 진단비 받고 사망한 거랑 똑같다. 결국 받을 결론 금액 똑같아. 그러면 끝난 거고, 다르다. 싸워야죠. 반드시.
이게 생명보험사들은 예전에는 뇌출혈 진단비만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 이거를 팔면서 이제 우리도 뇌졸중도 보장한다라고 해서 판매하는 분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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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 얘기지만 설계사분들 중에도 씨아이보험의 보험금 지급 기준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가입 금액이 상대적으로 높거든요. 고객한테는 좋은 상품, 가입 금액 높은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판매를 권유를 많이 하셨을 텐데 씨아이보험은 결코 그게 아니에요. 제가 설계사라면 저는 절대 씨아이보험 안 팔아요.
그때 제일 많이 판매했던 멘트 중에 하나가
사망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다 였죠. 물론 그렇죠. 다만 크리티컬에 해당이 되어야만 인정이 되실 수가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유가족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니면 설계사분들이 뇌출혈, 뇌경색으로 사망하신 분들 처리를 해주신 게 있다면 좀 반드시 다시 한번 증권을 뒤져 보셔라. 이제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싶네요.
사망하면 사실 그 보험증권은 사라지잖아요.
네.
그 다음에도 그 제척기간이 존재하나요?
존재하죠. 근데 사망보험금을 청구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씀 잘 해주셨는데 그 보험회사에 아예 청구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면 보험사고 발생을 사실을 사망한 시점부터 안 거잖아요. 사고가 난 날이 아니라 안 날이거든요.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그러면 사망을 몰랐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유가족분들이 내가 몰랐다고 얘기하는 건 인정 안 되고요. 시효의 중단이라고 하는데 그 시효가 중단될 사정이 있는 경우는 그래요. 근데 청구해서 돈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주장하는 건 이미 적게 받은 분들이라는 거죠. 아니면 사망해서 청구권 행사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거나, 그러면 적게 받은 분들이라면 그때 청구를 했잖아요. 그럼 보험사가 적게 준 거잖아요. 청구권 행사했잖아요. 그러면 청구권 소멸시효를 주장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물론 보험사는 주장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청구권 소멸의 시효가 중단된 거다 우리는 주장하겠지만, 아니다, 계속 간 거다. 삼 년 안에 니네가 재청구했었어야지. 이런 주장도 가능하죠. 근데 방금 피디님이 말씀하신 청구권 소멸시효 삼 년은 보험사가 최후의 수단으로 얘기합니다. 네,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때 청구권 소멸시효 삼 년 지났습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빠르게 좀 검토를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망을 하고 나서도 증권을 들여다봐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설계사님들이 좀 꼼꼼하게 좀 보시고, 유가족분들이 힘든데 그거 검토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씨아이보험은 저도 약간 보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분들이 보기는 어려우실 거고, 설계사님들이 좀 꼼꼼하게 보셔서 한 방에 죽었을 때랑 진단비를 받고 사망했을 때 금액이 달라지는 경우는 그 차액분에 대한 분쟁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씨아이 중대한 질병 그 진단비 특약이 있으시면 그건 당연히 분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증권을 좀 꼼꼼하게 보셔라 네, 말씀드리고 싶네요.
씨아이, 중대한 질병에 지급을 하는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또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한상훈 손해사정사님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